안녕하시와요. 여러분들과 함께 꾸며가는 유튜버 아오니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여기를 꾸미는 날이 왔습니다. 여기는 집터 쪽에서 연결되는 뷰포인트 공간인데요. 보시다시피 다른 장소들을 꾸미면서 대충 틀을 잡아놓은 상태입니다. 여기 틀 잡는 과정도 보고 싶으시다면 위에 떠있는 카드를 눌러주세요. 아, 언제까지 이렇게 말할 거냐고요? <clears throat> 먼저 현재 상태를 설명드리자면 지금 절벽 아래에는 이 정도 넓이의 빈 땅이 있습니다. 그리고 옆부분엔 오솔길과 경계를 확실히 해주기 위해서 나무들을 많이 심어둔 상태입니다. 이 나무들 덕분에 viewpoint와 집터 사이의 경계가 확실히 구분되는 게 보이시죠? 이 빈 땅에도 똑같이 식생들을 많이 심어서 나무가 강 전체를 둘러싸고 있는 듯한 느낌을 줄 겁니다. 먼저 기초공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절벽 바로 아래쪽에 낮은 나무 울타리를 쳐줄 건데요. 여기는 시야에 가려지는 공간이지만 이렇게 울타리를 쳐주면 무분별한 잡초의 증식을 막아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땅을 파서 나무 심을 공간도 미리 표시해 두겠습니다. 혹시나 참고하실 분들을 위해서 이 장소의 대략적인 넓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넓이만 쟀을 때 가로는 11칸, 세로는 13칸이 나왔습니다. 만약에 참고를 하신다면 주변에 식생을 채울 땅을 포함해서 여유있게 가로 20칸, 세로 25칸 정도의 땅을 준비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무 사는 걸 오늘도 깜빡했네요. 무파니 찾기 여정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니야, 파니야. 이 녀석, 오늘은 여기 숨어 있었구나. 그래서 무값은 얼마니? 어? 오늘도 호갱을 당하는 아오니의 모습입니다. 최고가니까 절약 정신으로 80무만 사주겠습니다. 무파니를 혼내줬으니 이제 본격적인 공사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공간에 나무 한 그루를 심어볼까 하는데요. 나무가 너무 우뚝 서 있는 느낌이라서 여기는 작은 나무를 심어줘야 할 것 같습니다. 그냥 일반적인 폭포만 두 개 있으니까 왠지 허전해 보여서 하나는 3층까지 절벽을 쌓은 뒤에 폭포줄기를 추가해 주려고 합니다. 근데 아직 형태를 어떻게 잡아야 할지 결정을 하지 못해서 샘플을 여러 개 만들어 볼 겁니다. 일단 오른쪽에 3층 폭포를 추가해 보려고 절벽을 쌓아준 모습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 뒤쪽에 강줄기를 연결을 해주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왼쪽보다 오른쪽 폭포 뒤에 강줄기를 연결을 해주는 게 지도상에서 더 자연스러워 보일 것 같아서 왼쪽에다가 3층 폭포를 추가해주는 걸로 수정을 해주겠습니다. 왼쪽에 3층 폭포를 추가해 주려면 폭포를 조금 앞쪽으로 당겨줘야 잘 보일 것 같아서 두 칸 정도 앞으로 당겨줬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3층 절벽을 만든 뒤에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 few minutes later. 한 번은 두 칸짜리 왼쪽 폭포에 3층 줄기를 추가해주고 오른쪽에는 한 칸짜리 폭포만 남겨놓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번은 왼쪽에 한 줄기씩 폭포를 만들어주고 오른쪽 폭포는 두 칸짜리 폭포만 남겨보겠습니다. 사진을 찍어서 이 두 개를 비교를 해봤습니다. 오른쪽 폭포가 두 칸은 돼야 뒤쪽에 강줄기를 더 자연스럽게 연결시켜 줄 수 있기도 하고 왼쪽에 한 줄기씩 파진 폭포가 더 매력 있기도 해서 후자를 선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viewpoint는 폭포가 메인이라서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대로 이렇게 샘플을 몇 개 만들어서 비교를 해봤습니다. 확실히 이렇게 하니까 더 나은 폭포를 선택할 수는 있었지만 시간은 정말 많이 걸렸습니다. 녹화본을 보니까 지형 수정만 약 1시간 정도 걸렸네요. 지형 수정이 끝났으니 이제 식생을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앞쪽에는 큰 나무들을 심으면 강이 가려지기 때문에 작은 나무들로만 채워주겠습니다. 그리고 이 중간 부분에도 작은 M 사이즈 나무를 심어서 많이 튀어 보이지 않게 해주겠습니다. 오늘은 가구들을 이용해서 낙후된 느낌도 함께 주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가을이기도 해서 갈색 가구들로 포인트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낡은 감옥문을 이용해서 낙후된 느낌을 더해준 뒤에 썩은 것 같은 버섯도 배치를 해주고 길 패턴을 깔아주겠습니다. 그리고 낙엽 아이템으로 가을의 분위기를 더해주고 널려있는 종이 아이템으로 낙후된 버려진 공간이라는 느낌을 더욱 살려주겠습니다. 다시 보니까 버섯 아이템은 너무 우뚝 서 있는 느낌이 들어서 대신에 낡은 통들을 배치해주겠습니다. 버섯은 살짝 여기에 숨겨줄게요. 가구들로 분위기를 맞춰줬으니 이제 식생으로 나머지 빈 부분들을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너구리 아이템을 두면 더 좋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배치해주니까 너구리가 작은 숲속에서 진짜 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이 중간 부분에도 식생을 채워줘야겠죠? 여기는 통나무 가구들을 이용해서 갈색, 가을 느낌을 더해주고 밑에 잡초들을 심어서 잡초가 다 자라기를 기다려보겠습니다. 이 잡초들이 자라면 통나무 가구들을 살짝 가려주면서 더욱 깊은 느낌을 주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 뒤쪽 절벽 공간도 채워줘야겠죠? 앞 공간보다 이 뒤쪽 공간을 잘 채워주는 것이 진짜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여기는 멀리서 바라보는 뷰포인트 공간이기 때문에 이 뒤쪽 나무들을 한눈에 바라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게 아까 나무 심기 전 모습이고 이게 이제 나무와 식생들로 어느 정도 채워준 모습입니다. 아직 반밖에 안 심어줬는데도 정말 많은 차이가 나죠? 자, 이제 나머지 반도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거 아세요? 지금 보이는 이 아오니는 정말 큰 실수를 저지르는 중입니다. 제가 아까 이 폭포 뒷부분은 강줄기로 연결시켜 줄 거라고 했었잖아요. 근데 지금 그 사실을 망각하고 식생들을 무자비하게 채워주고 있습니다. 게다가 여기에 캐로캐로피 다리를 설치해서 포인트까지 살려줬습니다. 일단 아직까지 그 사실을 깨닫지 못한 아오니는 정말 부지런하게 3층 절벽의 식생까지 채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내려와서 2층의 나머지 식생들도 채워주고 있습니다. 이렇게나 열심히 삽질을 하고 있는 아오니, 불쌍하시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절벽 부분은 이제 다 채워줬는데 뷰포인트 공간이 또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른 말 디자인들을 깔아줘봤습니다. 이 말 디자인이 갈색 톤이라서 이 뷰포인트 공간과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아, 근데 뒤쪽이 잘못됐다는 거 언제 깨닫냐고요? 일단 타임 슬립을 통해서 잡초를 증식시켜줍니다. 그리고 옷을 갈아입고 완성된 공간을 보여드리기 위한 촬영까지 마칩니다. A few minutes later. 골목식당 재방송을 보던 아오니는 드디어 그 사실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다시 열심히 채웠던 식생들을 치워주고 강을 파서 수정에 들어갑니다. 캐로캐로피 다리도 왼쪽으로 옮겨줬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완성된 공간, 그럼 보러 가실까요? 오늘은 딱 한눈에 바라볼 수 있는 뷰포인트 공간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뷰포인트 공간이라고 해서 한 공간에서만 폭포를 바라볼 수 있도록 하기보다는 왼쪽 오솔길을 따라 올라갈 때도 살짝 그 모습을 엿볼 수 있도록 두 번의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자, 오늘 꾸며본 공간 어떠셨나요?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 그럼 안녕! 다음에 또 봐요!